청년 김정문이 감탄한 사막의 오아시스. 알로에 머금은 김정문 알로에. 사막에도 잃지 않고 태양에도 살아남은 생존 전략. 일명 수분 화수분. 알로에. 태양을 견디고 바람을 맞으며 기다린 천일. 제주 알로에 전문 식물원 450여 종 중 유효 성분을 추출하는 단 6시간. 알로에 만년구한 끝에 국내 특허 총 17개. 전세계 13개국의 알로에를 알리다. 큐어 브랜드가 이어온 30여 년의 사명감. 저분자 알로에 추출 특허 기술, 유테크 공법으로 구현. 김정문 알로에 1등 크림, 큐어 크림. 김정문 알로에 460만 개 판매 돌파. 알로에로 대대손손 지키고 싶던 단 하나. 알로에와 함께 자란 자생의 힘.